일단 창규 형이 너무 잘 던져줬고 이게 또 게임 초부터 점수를 조금 냈는데 좀 마지막에 또 추가점이 나오면서 좀 어려웠지만 기분 좋은 승리한 것 같습니다. 자주 하는 것 같진 않은데 두 번째 같은데요. <laughs> 두 번째. 작년에는 뭐 많이 못 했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조금 더 잘해서 뭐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 게임까지 너무 생각이 많았던 것 같고 뭐 너무 안타가 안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을 너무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제 뭐 감독님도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편하게 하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네, 좀 더 그냥 공 보고 공 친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했는데 네, 그렇게 뭐 안타가 첫 타석부터 나오면서 멀티히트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출루양을 한번 해봤으니까 뭐 두 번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아직 뭐 4월 달이기 때문에 좀 더 나중까지 이게 유지가 된다면 네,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.
이게 적극적인 리액션을 하려고 했지만 이게 뭐 안타도 많이 안 나왔고 네, 뭐 이런 그런 상황들이 많이 안 벌어진 것 같아서 네, 상황이 벌어지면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대전 또 멀리까지 많은 팬들이 와주셨는데 또 저희 연승 할 수 있도록 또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또 좋은 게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위닝 시리즈를 확보해서 너무 기쁘고 팀에 좀 승리하는 데 기여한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빨리 승부하려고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주자가 나갔을 때도 동원이 형 믿고 마음 편히 던졌는데 그렇게 적극적으로 투구를 하다 보니 좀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일단 동원이 형 믿고 제 동작만 빠르게 하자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또 주자를 죽이게 돼서 죽였다기보다 아웃시켜가지고 좀 놀랬고, 역시 박동원 선수 어깨를 믿었는데 좋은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3점 차였고요. 그 다음에 또 그 전회에 주자를 죽였던 상황이 있었어서 마음 편히 조금 던졌는데 또 물론 에러가 있었지만 좀 좋았던 그런 투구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직도 100%는 아닌데요. 그래도 지금 몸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저의 최선의 투구를 발휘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도 했었고, 오늘 같은 투구 내용이 좀 계속 이어졌으면, 구속은 아직 100%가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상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좀 저의 능력을 앞으로도 계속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 홀드아웃을 한 번 더 하고 싶고요.
그렇기 위해서는 또 제가 오늘 같은 경기력으로 계속 잘 던져야 되고 그렇다 보면 또 홀드아웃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멀리 대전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저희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최대한 많이 이기고 또 기쁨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